최근 어린이집과 관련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늘면서 충북도가 종사자와 보호자의 방역수칙을 강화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 도내 모든 어린이집 보육교직원은 오는 이십이일까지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하며 강사 등 출입 외부인에 대한 음성 확인서 의무 제출이 권고됩니다. 또한 아동보호자와 종사자 모두 다른 지역을 방문했거나 외지인을 만난 경우 피씨알 검사가 권고되며 종교 모임 등의 행사 참석과 소모임 참석도 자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사단법인 이천이십칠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충청권 공동유치위원회가 한국문화관광해설사 중앙협의회와 대회 성공적 유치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식에는 유치위원장인 이시종 지사와 전국 삼천오백여 명의 문화관광해설사를 대표하는 김옥석 한국문화관광해설사 중앙협의회장 등이 참석해 협약서에 서명했습니다. 협약서에는 유니버시아드 대회 충청권 유치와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전국에 있는 문화관광해설사가 관광객을 대상으로 홍보활동을 펼치며 각종 지원 업무에 상호 협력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충북도가 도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일 년 노인 일자리 창출 우수기업 인증식을 개최했습니다. 올해 노인 일자리 창출 우수기업은 노인 고용 비율이 오 퍼센트 이상인 기업 중 고용 비율과 환경, 안전성 등에 대한 평가를 거쳐 주식회사 중원모터스 등 도내 스무 개 기업이 선정됐습니다. 아울러 노인 일자리 창출 시군 성과평가를 통해 최우수 기관으로 진천군, 우수기관으로 음성군과 청주시가 선정돼 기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충북도가 청주 그랜드플라자에서 제오십팔 회 무역의 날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기념식은 충북 수출 증대에 기여한 기업인과 유공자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주식회사 에코프로비엠이 팔억 불탑을 수상하는 등 예순여덟 개 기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도는 향후에도 기계와 전기전자 등 히든 품목의 수출을 확대하고 유망기업 발굴을 지원하는 등 일 등 경제 충북 실현을 위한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통해 수출 성장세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유예했던 청주 지역 상수도 요금 인상이 내년부터 적용됩니다. 청주시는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의 상수도 요금 인상률을 내년부터 적용해 가정용은 세제곱미터당 현행 오백사십 원에서 내년 오백팔십 원으로, 일반용은 천구백오십 원에서 이천백십 원으로 인상됩니다.
제천시가 코로나십구로 위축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내년 이월 말까지 청산의 구내식당을 감축 운영합니다. 시는 현재 백칠십 석 규모인 구내식당을 칠십 석으로 줄이고 일부 민원 업무 담당자와 교통수단이 없는 직원을 대상으로만 제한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개장한 지 이 년 반밖에 되지 않은 옥천 로컬푸드 직매장의 누적 매출액이 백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옥천군은 개장 초기 일억 육천만 원 정도였던 로컬푸드 직매장의 월평균 매출액이 올해 세 배 가까운 사억 삼천만 원으로 급증해 누적 매출 백억 원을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증평소방서가 화목 보일러 가구에 간이 스프링클러를 설치합니다. 화목 보일러 사용이 급증하는 겨울철을 맞아 화재 예방을 위해 소방서는 십이월 한 달 동안 관내 다섯 세대를 선정해 스프링클러 설치를 지원할 예정입니다.